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단 한 명의 리더만을 가릴 더 리더 시즌2 리더십 제5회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더 리더는 5명의 T미디어 국원 플레이어, 그리고 추첨과 선별을 통해 결정된 4명의 시청자 플레이어로 총 9명의 플레이어가 게임을 즐기게 되며 최종 우승하신 한 명에게는 어마어마한 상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1회전 탈락자 이재성님, 2회전 탈락자 최재영님, 3회전 탈락자 하인덕님, 4회전 탈락자 신범식님이십니다. 더 리더의 체인지 카드입니다. 내가 탈락 후보가 되어도 다른 사람을 지목, 그 사람이 탈락 후보가 되며 1회 사용 후 소멸됩니다. 이 체인지 카드의 암호는 4자리의 암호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종 암호는 0416이었습니다. 이 체인지 카드는 유한수님께서 암호를 해제하시고 가져가셨습니다. 더 리더는 메인 매치를 통해 한 명의 우승자와 한 명의 탈락 후보가 결정되며 나머지 한 명의 탈락 후보는 시청자와 플레이어의 투표를 통해 결정됩니다. 탈락 후보를 결정짓는 이 투표는 플레이어의 한 표는 60%, 시청자의 한 표는 40%로 계산하여 가장 높은 표를 받은 사람이 최종 탈락 후보가 됩니다. 탈락 후보가 정해졌다면 탈락 후보들은 자신이 가장 믿을만하다고 생각되는 대타 플레이어를 지목, 대타 플레이어가 대신해서 패싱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패한 대타 플레이어를 지목한 플레이어가 최종 탈락자가 됩니다. 오늘의 메인 매치는 바로 잭팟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기 전 5명의 플레이어들은 각각 27개의 칩을 부여받습니다. 잭팟 게임에서는 A지역, B지역, C지역으로 이렇게 3개의 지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운드가 시작되기 전 플레이어들은 순서대로 각각 잭팟 지역을 선택합니다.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세 지역 중 한 곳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잭팟 지역을 정했다면 잭팟 지역을 먼저 정한 플레이어부터 순서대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잭팟 지역을 정한 플레이어 이외에 나머지 4명의 플레이어들은 잭팟 지역이 어딘지 알지 못한 채 베팅을 시작합니다. 베팅은 2개 이상 해야 하며 어느 지역에 몇 개를 베팅하는 건 상관하지 않습니다. 라운드가 끝난 후 잭팟 지역이 공개되면 잭팟 지역 이외에 나머지 지역에 베팅된 칩은 소멸되며 잭팟 지역에 베팅된 칩은 2배로 돌려드립니다. 잭팟 게임은 최대 15라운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먼저 칩이 50개가 되는 사람이 나올 시 즉시 게임이 종료되고 그 사람이 최종 우승자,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가장 낮은 칩을 갖고 있는 사람이 최종 탈락 후보가 됩니다. 우승자에게는 생명의 증표 2개를 드립니다.
혹은 한 사람이라도 칩을 먼저 소진하였을 경우 그 사람이 먼저 탈락 후보가 되며 라운드는 즉시 종료되고 그 즉시 칩이 가장 많은 사람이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우승자에게는 역시나 생명의 징표 2개를 드립니다. 잭팟 게임의 유의사항입니다. 개인적인 일대일 대화는 불가능합니다. 칩은 양도할 수 없습니다. 16라운드 이상 진행될 경우 경기를 끝내고 칩 개수로 우승자와 탈락 후보를 결정합니다. 칩은 무조건 2개 이상 베팅해야 합니다. 자신이 선택한 잭팟 지역에는 자기 차례에 자신은 베팅할 수 없습니다.
아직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잭팟 게임 세 문장 요약입니다. 5명의 플레이어들은 순서대로 잭팟 지역을 선택한다. 라운드마다 플레이어들은 2개 이상의 칩을 베팅, 잭팟 지역에 베팅된 모든 칩은 2배로 돌려주며 나머지 지역의 칩은 소멸. 잭팟 지역을 선택한 플레이어는 그 라운드 베팅 불가. 칩이 50개가 되는 순간 즉시 게임 종료 후 우승자. 칩이 0개가 되는 순간 즉시 게임 종료 후 탈락 후보.